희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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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볼 세븐나이츠. 오늘 연희의 신규 코스튬을 사보려고 합니다. 이게 연희가 인기가 많아가지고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상점, 코스튬, 2주 한정 판매 만월 야사라고 새롭게 나왔는데요. 가운데 센터에 여러분 연희가 있네요. <laughs> 주인공인가? 좀 보겠습니다. 일단 만월 야사에 델론즈, 에반, 오늘 주인공 연희와 그리고 카르마, 크리스가 있는데요.
너와 나의 차이를 엎어진 짊어
그 반짝반짝거리는 게 여러분 다 있더라고요, 여기도. 근데 크리스만 없습니다. 왠지 모르게 크리스만 없고요. 다른 건 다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어요.
엎어진 짊
하여튼 연희, 청매아 레벨 3이고요. 뭔가 처음에 봤을 때 <laughs> 좀 별로 같은데 자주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귀여워요. 눈이 파란 색깔이고 지금 온통 꽃이랑 이제 나비가 있어요. 머리도 나비가 있고 옷에도 나비가 있고요. 그리고 신발도 나비가 있고, 뭔가 나비를 주제로 이제 좀 보여주려고 한 건가? 저 여러분 옷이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 펄럭펄럭. 그것 때문에 더 나비 같아요. 250 루비아 10 토파즈. 역시 이번 코스튬의 메인 연희와 그리고 옆에 에반인가요? 하여튼 구매해보겠습니다. 구매 하시겠습니까? 그렇다. 구매 하기! 우후! 그러면 일단 초상화를 좀 보기 전에 연희가 좀 괜찮다는 분들 한번 좋아요 눌러볼까요? <laughs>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한 번 한 번 고맙습니다. 구독도 눌러주세요. 구독하기 버튼. 옷을 보시면 지금 한복 느낌 나고요. 오, 신발도 귀여워요. 초상화를 보겠습니다. 3, 2, 1. 짜라란! 와, <laughs> 뭔가 만화스러운데요? 와, 눈이 동글동글하고요. 뭔가 만화 어떤 느낌 비슷한데 이게. 근데 되게 귀엽습니다. 모습보다 더 초상화가 더 귀여운데? 그럼 여기서 잠깐 여러분 재미로 한번 뽑아볼까요? 연희의 코스튬 중에 여러분 뭐가 제일 괜찮나요? 첫 번째 후보 나락의 파멸자, 두 번째 파랑주의보, 세 번째 여름바라기, 네 번째 청매아입니다. 댓글로 한번 써주세요. 메인 화면에서 연희 모습은 이렇습니다. <laughs> 되게 어울리는데? 하여튼 연희의 청매아로 한번 결투장 가보겠습니다.
칼은 해산같이
하여튼 비담, 이번 주인공 연희. 와, 색다른데요? 옷이 이쁜 것 같아요. 옷이. 저 모자도 이쁘고. 멜키르, 키리엘, 칼헤론입니다.
창은 바람과 같이
불새반지는 키리엘과 멜키르가 갖고 있어요. 연희는 지금 이거 끼고 있어요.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과연 연희의 청매연 어떤 활약을 할지. 출발!
첫 번째 라운드 상대편 방덱입니다. 야,
재밌는 거 없나?
연희가 일단 속공으로 때리고 있고요.
재밌는 거 없나?
어둠광탈 화쳐라. 상대편 에반 46 때리고요. 때리고 허공심포.
전부 명중시켜주지.
와, 좋아요. 이거 세다. 속삭임. 야, 반격 좋구요.
재밌는 거 없나?
잠자고 있나요? 아, 죽었구나. 쌍창. 상대편 지금 크리스가 불사의 반지, 광휘의 검. 그 다음에 금지된 실험.
나의 희생하라.
일단 에반 주의고요. 좋아요.
다음에는
절망의 폭풍. 야, 오늘 와, 멜키르 스킬 많이 쓴다. 야, 나이스. 센스를 때리고요. 손오공. 아, 하지만 태전포와 받아라! 이야, 일단 지금 키리엘의 불사만 있어가지고 태어났어요. 하지만 또 죽네. 아, 또 죽네. 아,
잠들 수 없어.
한 명 남았어. 대봉섬 타격. 와, 손오공 세다 진짜. 어둠강탈. 화쳐라. 속삭이만 버티자. 버텼고요. 오케이.
나의
금지된 실험. 설마 이기나 이거? 이기자. 아! 각성 스킬. 아,
천상의
천노 대진풍. 하지만 불사의 반지가 있죠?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아! 그렇지, 한 번 더! 오호호! 이겼어, 이걸. 지금 1승을 달리고 있고요. 상대편 오! 오, 요리주의고요. 레굴루스.
별빛의 화살을.
별빛의 화살. 기절 안 걸리고요.
어둠을 꿰뚫는 별빛의 화살을.
오늘 연희가 또 활약을 못할까? 갑작스럽게 연희가 좀 활약이 없는 것 같아요. 반격.
먼지가
진영을 바꿔서 그런가, 진영을. 좋아요. 연희를 위에 넣어볼까요? 진영을 바꿀까? 아, 용제의 진노. 아, 바꿔주네. 바꿔주네. 키릴이 뒤에 있네요.
울부짖는 창이여!
내강포! 이것도 이길 것 같은 느낌? 광풍창! 괜찮고요.
귀찮아.
반격. 와, 나이스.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종말이. 오, 여러분 가까이 보니까 어때요? 연희?
영원.
괜찮나요? 2승을 가져갑니다. 세 번째 라운드 지금 2승. 공덱을 만난 것 같죠? 그쵸? 거궁심포. 이래도 지금 <laughs> 비담이 스킬 많이 쓰네요. 연희가 맨 위에 있고요. 카일이 위험하다. 카일 36레벨. 철세포가 일단 버텨줍니다. 하지만 보호막이 살아있고요. 반격. 파괴 손짓. 오!
나의 죽음이
눈빛 빛날 때 뭔가 다르다. 오, 청매아. 내려치고요.
재밌는 거 없나?
속공! 흑풍참 괜찮죠? 괜찮아.
재밌는 거 없나?
반격 좋고요. 어둠강탈! 카일 죽입니다. 좋아요. 상대편 사신의 심판만 막으면 이길 수 있죠? 막아라! 우와!
잠들 수 없어.
힐을 주고요. 암흑해봐. 강림하라. 그렇죠. 마지막 델론즈를 어떻게 이기지? 죽음의 일격. 야, 비담을 죽이네, 비담을. 저거 쓰면 되겠다. 가자, 멜키르. 금지된 실험 쓰고요. 없어지겠죠, 저기. 그리고 이러면 답이 없지. 아, 사신나무 아프죠. 안 죽었어. 하지만 죽고. 야, 이거 와, 진짜 나 델론지로 바꿔야겠다, 진짜. 2승 1패. 2승 1패입니다. 오, 비담. 와, 어둠강탈. 상대편의 속공이 빨라.
재밌는 거 없나?
반격. 오, 힐을 벌써 없어, 보호막. 다쳐라. 종말의 영면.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수 영원.
힐을 버텨라. 너무 강력했어. 연이 자고 있고요. 회전포화.
재밌는 거 없나?
와, 다 자고 있어. 어떡하냐? 금지된 실험. 여러분, 저 연이 여러분 자는 거 봐봐요. <laughs> 꿀잠 자고 있어. 금지된 실험. 이번, 와, 연희가 레벨 40이었어요. 너무 세다.
잠들 수 없어. 재밌는 거 없나?
연희.
재밌는 거 없나?
와, 연희 상대편. 야, 그냥 발리네.
나의 죽음이
손짓.
거 아니야?
회전포화까지 받아라! 이거 그냥 저 완전 다굴 맞는데요? 2승 2패인가요? 2승 2패. 마지막 라운드 여기서 연희가 보여주자. 일단 초월 상태는 비슷비슷합니다.
터도
종말의 영면. 오, 또 가까이서 봤어요, 얼굴.
영원. 재밌는 거 아니야?
속공 좋구요. 상대편 손짓 가볍게 막아주고
나의 지금은? 재밌는 거 아니야?
반격!
나의 숭고한 실험 희생하라.
희생하라! 희생하라! 좋구요. 평타 좋고 종말의 영면.
터도
왠지 잠잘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영원.
안 자죠?
재밌는 거 아니야?
반격.
귀찮아.
와우! 파괴의 손짓 먹어라! 오늘 처음 쓰죠?
지금은?
야, 평타 좋구요. 야하!
잠들 수
하여튼 최고의 플레이 연희 줍시다, 여러분. 오늘의 최고의 플레이 연희. 연희의 청매화를 끼고 한번 결투전 가봤습니다. 역시 최고의 플레이 연희 맞았나요? <laughs> 누가 잘 싸웠나요? 연희 모습보다 초상화가 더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쵸? 간단하게 편지 읽어보겠습니다. 이랑랑님께서 히바님 저 항상 구독하고 있어요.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히바님 제발 제 결투장 덱 좀 편성해주세요. 악상계랑님. 네, 지금 보니까요, 멜키르, 연희, 린, 그리고 칼헤론 이렇게 있네요. 각성은 지금 니아랑 리, 지크가 있고요. 세인도 있고, 세인 잘 만드셨네. 오, 멜키르 각성 만드시고요.
실험 성공.
아, 실패. <laughs> 실패, 멜키르 실패. 멜키르 각성시키고, 그리고 키리엘 뽑으시고요. 결론적으로 이제 비담이나 델론즈 각성 만드시고요. 그리고 멜키르 각성 만드시고 키리엘 뽑으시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비담, 칼헤론, 키리엘, 연희, 멜키르. 히바님 제가 방덱을 만들 건데요. 손오공 각성을 만들까요? 크리스 각성 만들까요? 일단 둘 다 만드시는 거예요. 네, 둘 다 만드세요. <laughs> 히바 영상 매일매일 보고 있어요. 히바 유튜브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나루토님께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세븐나이츠 연희의 청매아 코스튬을 사봤습니다. 다음에 여러분 어떤 코스튬을 사볼까요? 한번 댓글에 좀 알려주세요. 댓글 좀 많이 써져 있는 거 한번 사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죠 여러분? 좋아요 버튼 그리고 히바 유튜브 구독자가 되어보세요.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laughs> 오후 5시에 뵙겠습니다. 안녕. 초상을 보겠습니다. 3, 2, 1, 와, <laughs> 뭔가 만화스러운데요? 와, 눈이 동글동글하고요.